다시 잠들기란 쉽지 않았다. 그 중 한 가지 이유는 기차의 움직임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설사 역에 정차해 있는 상태라고 할지라도 바깥이 지나치게 조용했다. 반대로 기차 안의 소음은 매우 크게 들렸다. 옆방에서 라쳇이 움직이는 소리가 들릴 정도였다. 세면대 수도꼭지를 트는 소리, 물이 튀는 소리가 들리고 다시 수도꼭지를 잠그는 소리가 들렸다. 침실 슬리퍼를 신은 누군가가 발을 질질 끌면서 바깥 복도를 걸어갔다. 에르큘 푸아로는 천장을 응시하며 누워 있었다. 어째서 역 바깥이 이렇게 조용할까? 그는 갈증이 났다. 늘 하던 대로 생수 한 병을 주문하는 걸 잊어버렸던 것이다. 다시 시계를 보니 겨우 한 시 십오 분이었다. 에르큘 푸아로는 차장에게 물을 부탁할 생각으로 벨을 누르려고 했다. 하지만 손을 뻗었을 때 어디선가 벨소리가 들려와 푸아로는 망설였다. 차장이 동시에 모든 벨소리에 응답할 수는 없을 터였다. 띠링, 띠링, 띠링 벨소리가 계속해서 울렸다. 도대체 차장은 어디에 있는 걸까? 누군가 초조해진 모양이었다. 띠링, 그 누군가는 계속해서 벨을 눌러댔다. 갑자기 통로에서 다급한 발소리를 울리며 한 남자가 걸어왔다. 그는 푸아로의 방에서 멀지 않은 방문을 두드렸다. 그런 다음 정중하게 사과하는 차장의 목소리와 우겨대는 수다스러운 여인의 목소리가 들렸다. 허바드 부인이었다. 푸아로는 슬며시 미소 지었다. 그것도 말다툼이라고 할 수 있다면 허바드 부인이 따지는 말이 대부분, 차장이 달래는 듯한 말이 아주 조금인 그 말다툼은 얼마 동안 계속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문제가 일단락된 듯 싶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부인. 차장의 말이 똑똑히 들렸다. 그리고 문이 닫혔다. 푸아로가 벨을 눌렀다. 차장이 곧 나타났다. 걱정과 답답함으로 얼굴이 벌게져 있었다. 생수를 좀 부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마 푸아로의 반짝이는 눈빛이 차장이 말문을 트이게 했으리라. 저 미국 부인이 말입니다. 부인이 어쨌기에요? 차장이 이마를 훔쳤다. 제가 방금 어떤 일을 당했는지 상상도 못하실 겁니다. 그 부인이 주장하시길 방 안에 어떤 남자가 들어왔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좁은 공간에 말입니다. 차장은 손을 크게 휘저었다. 몸을 숨길 데가 어디 있다고 그러십니까? 라고 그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고 했죠. 하지만 그분은 계속 우기셨어요. 잠에서 깨어보니 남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렇다면 그 남자가 어떻게 문을 잠가둔 채로 방에서 빠져나갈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그렇지 않아도 걱정거리가 태산인데 이 눈이... 눈이라고요? 예, 아직 모르시고 계셨습니까? 기차가 멈춰섰답니다. 눈사태에 갇힌 거지요. 얼마나 갇혀 있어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한 번은 이레 동안 갇힌 적도 있었지요. 여기가 어디쯤입니까? 빈코부치와 브로드 중간 지점입니다. 저런저런. 당혹해하며 푸아로가 말했다. 차장이 물러갔다가 물을 가지고 돌아왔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푸아로는 물을 한 잔 마시고 잠속으로 빠져들었다. 막 잠에 빠져들려는 순간 뭔가 무거운 것이 방문에 쿵 하고 부딪히는 듯한 소리가 그를 깨웠다. 푸아로는 벌떡 일어나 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단지 오른쪽 복도 저쪽으로 주홍색 잠옷을 입은 여자가 멀어져 가고 있었다. 복도 다른 쪽 끝에서는 차장이 조그만 의자에 앉아서 신문을 읽고 있었다. 사방은 쥐 죽은 듯 고요했다. 신경 과민이군. 푸아로는 다시 침대에 누웠다. 이번에는 아침까지 푹 잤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에도 기차는 여전히 꼼짝 않고 있었다. 푸아로는 블라인드를 올리고 창 밖을 내다보았다. 잔뜩 쌓인 눈이 기차를 둘러싸고 있었다. 시계를 보니 아홉 시가 지난 시각이었다. 열 시 사십오 분에 푸아로는 언제나처럼 깔끔하고 세련되게 차려입고 식당차로 갔다. 식당차에는 걱정스러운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다. 승객들 사이의 서먹서먹함은 이제 거의 사라지고 없었다. 공통된 불행이 모든 승객을 하나로 묶어 놓고 있었다. 그 중에서도 허바드 부인이 가장 큰 소리로 툴툴거렸다. 내 딸이 이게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여행 방법이라고 했답니다. 파루스까지 그냥 기차에 앉아있기만 하면 된다나요? 그런데 지금 같아서는 며칠을 이러고 있어야 할지도 알 수 없잖아요. 내가 타기로 한 배의 출항 예정일이 내일 모레예요. 하지만 어떻게 그 배를 탈 수 있겠어요? 아니, 예약을 취소하는 전보조차 칠 수 없단 말이에요. 이런 말을 하고 있자니 화가 나서 미칠 것 같군요. 이탈리아인이 자기 역시 밀라노에 급한 사업상의 약속이 있다고 말했다. 덩치 큰 미국인은 그거 참 안됐군요, 부인. 기차가 제 시간에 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위로했다. 스웨덴 여자가 훌쩍거리며 말했다. 내 동생 그 애의 아이들이 날 기다린답니다. 그 애들에게 아무 소식도 전하지 못합니다. 그 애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마 내가 나쁜 일을 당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곳에 있게 될까요?
누구 알고 있는 분 계세요? 그렇게 묻는 메리 더벤햄의 목소리가 초조하게 들렸다. 하지만 푸아로는 그 목소리에서 일전에 타우루스 특급이 연착했을 때 보였던 안절부절 못하는 불안의 낌새는 찾지 못했다. 허바드 부인이 다시 입을 열었다. 이 기차에는 그걸 아는 사람이라곤 한 명도 없어요. 무엇이든 시도해 보려는 사람조차 없고요. 그저 쓸모없는 방관자만 한 무더기라니까요. 여기가 내 고향이었다면 최소한 뭔가 해보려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아르버스넛 대령이 푸아로에게로 몸을 돌려 조심스럽게 영국식 불어로 말을 꺼냈다. 당신은 이 철도 회사의 중역이지 않습니까? 뭔가 설명해 주실 수... 미소를 지은 푸아로가 영어로 그의 오해를 바로잡아 주었다. 아니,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제 친구인 부크 씨를 혼동하고 계신 겁니다. 오, 저런, 미안합니다. 천만에요. 자연스러운 일이죠. 전 지금 부크 씨가 썼던 객실에 묵고 있으니까요. 부크는 식당차에 있지 않았다. 푸아로는 또 누가 빠졌는지 알아보기 위해 주변을 둘러보았다. 드래고미로프 공작 부인과 헝가리인 부부가 없었다. 라쳇, 그의 비서, 독일인 하녀도 없었다. 스웨덴 여자가 눈물을 닦았다. 난 바보입니다. 울다니 아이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모두 신의 뜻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러한 기독교 정신을 나눠 갖고 싶어 하지 않았다. 아무래도 좋습니다. 하지만 우린 이곳에 며칠이고 붙잡혀 있어야 할 겁니다. 맥킨이 초조해하며 말했다. 그런데 여긴 어느 나라죠? 허바드 부인이 울음 섞인 목소리로 물었다. 유고슬라비아라는 대답이 나오자 허바드 부인이 말했다. 오, 발칸반도에 있는 나라? 그렇다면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겠군요. 침착한 건 당신뿐이로군요, 아가씨. 푸아로가 메리 더벤햄에게 말했다. 메리 더벤햄은 가볍게 어깨를 으쓱했다. 달리 뭘 어쩌겠어요. 철학자이시로군요. 초연한 태도를 말하시는 건가요? 전 제 태도가 초연하다기보다 이기적인 쪽이라고 생각해요. 쓸모없는 감정 소모는 하지 않도록 배웠거든요. 메리 더벤햄은 푸아로를 보고 있지 않았다. 그녀의 시선은 푸아로를 지나쳐서 눈이 잔뜩 쌓여있는 유리창 밖을 향하고 있었다. 푸아로가 부드럽게 말했다. 강하시군요. 제 생각엔 당신이 우리들 중에서 가장 강인한 성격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저보다 훨씬 더 강인한 사람을 알고 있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그녀는 불현듯 자신이 지금 잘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하고 있다는 걸 깨달은 모양이었다. 그것도 오늘 아침까지 고작 여섯 마디 정도 나눈 사람에게. 그녀는 예의 바르긴 하지만 거리감을 느끼게 하는 웃음을 터뜨렸다. 글쎄요, 저 나이 든 숙녀분을 예로 들 수 있겠지요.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아주 못생긴 숙녀분 말이에요. 하지만 매력 있는 분이죠. 저분이 새끼손가락을 들어올리고 정중한 목소리로 명령하면 아마 기차 전체가 움직일 거예요. 기차는 내 친구인 부크씨를 위해서도 달린답니다. 하지만 그건 그가 이 기차 회사의 중역이기 때문이지 강인한 성격을 갖고 있어서는 아니죠. 메리 더벤햄은 미소를 지었다. 아침 시간은 그렇게 흘러갔다. 푸아로를 포함한 몇 사람은 식당차에 남아있었다. 모여 있으니 시간이 더 잘 지나갔다. 푸아로는 허바드 부인의 딸에 대해 더 많이 듣게 되었고 시리얼로 아침 식사를 하는 것에서부터 밤에 허바드 부인이 직접 떠준 침대용 양말을 신고 잠드는 것 같은 고 허바드 씨의 버릇까지 알게 되었다. 스웨덴 여자의 선교 목표에 대해 듣고 있을 때 차장 중 한 명이 들어와서 푸아로의 옆에 섰다. 실례합니다, 선생님. 무슨 부크 씨의 전갈입니다. 잠깐 와주셨으면 하십니다. 푸아로는 일어서서 스웨덴 여자에게 양해를 구하고는 차장을 따라 식당차를 나섰다. 동행한 차장은 푸아로의 침대차 차장이 아니라 다른 차를 맡고 있는 백인 남자였다. 푸아로는 안내인을 따라 자신의 침실을 지나 다른 객차까지 걸어갔다. 차장은 문을 두드린 다음 푸아로가 안으로 들어오도록 옆으로 비켜섰다. 그 방은 부크의 침실이 아니었다. 이등칸이었지만 아마도 약간 더 넓기 때문에 선택된 듯했다. 방은 사람으로 꽉 차서 넘칠 것 같았다. 부크는 구석이 조그만 의자에 앉아 있었다. 부크의 맞은편인 유리창 옆 의자에는 작고 까무잡잡한 남자가 창밖의 눈을 보며 앉아 있었다. 그리고 푸른 제복을 입은 덩치 열차장과 푸아로의 침대차 차장이 푸아로가 안으로 들어서는 걸 가로막은 듯 서 있었다. 오, 친구, 어서 들어와요. 우린 당신이 필요하답니다. 부크가 소리쳤다. 창문 옆에 앉아있던 조그만 남자가 옆으로 비켜 앉았다. 푸아로는 다른 두 남자 사이를 비집고 들어와 친구를 마주보며 앉았다. 부크의 얼굴에 나타난 표정을 보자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진 게 분명했다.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푸아로가 물었다.